형사소송법 마지막 시간 어, 수업 진행합니다. 시간에 그 봤던 내용들과 함께 어, 불심검문에 대한 소지품 검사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소지품 검사할 때 마음대로 그러면 가방을 열고 막 볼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 큰 문제가 되겠죠. 어, 지금은 불심검문은 철저하게 임의적으로 해야 되는데 진행한 사람의 가방을 마음대로 열어서 확인하겠다. 이거는 큰 인권 문제부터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옵니다. 가방을 마음대로 어, 개봉을 하게 되면 강제수사가 되겠죠. 그죠? 강제수사. 강제수사라는 건 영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영장이 있어야만 가능한 수사를 자기 마음대로 의심스럽다고 해서 가방을 뺏어서 강제로 열고 본다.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소지품 검사를 할 때 이 소지품에 대해서 볼 건가 이 부분은 역시 수사의 단서에 불과하며 수사할 때 영장을 가지고 하는 강제 처분인 수색과도 구별돼야 됩니다. 따라서 수상한 사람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할 때는 흉기를, 흉기를 가지고 있는지, 어, 흉기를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소지품에 어, 흉기를 어, 소지하고 있는지, 또 가방 속에 흉기가 있는지, 어, 이런 부분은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서 임의적으로 해야 됩니다. 강제는 할 수는 없다. 필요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런 경우가 있죠. 나 불심검문 못 받겠어. 당신 마음대로 해. 법에 내가 안 해도 되는 거야 하고 어, 강제로 갈 수가 있죠. 근데 경찰이 봤을 때 그 사람 몸에 피가 묻어 있거나 신발에 혈흔이 있거나 그 다음에 호주머니에 보니까 약간 금목걸이가 약간 보인다든지 그러면 방금 전에 주변에 강도 사건이 일어났는데 현행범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로 현행범 체포할 수 있어요. 그죠? 불심검문을 강제로 받지 않겠다. 불심검문을 하지 않겠다고 경찰관의 어떤 질문을 무시하더라도 뭐 경찰관이야 이제 혐의가 없으면 가십시오 할 수 있겠지만 혐의가 명백히 보인다고 그러면 불심검문 안 하고 당신을 현행범 체포하겠다. 혐의 현행범 체포하고 어, 필요할 때는 거기에 맞는 어떤 증거가 보인다면 긴급 체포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행범 체포란 거는 범행을 범행 직후인 자가 현행범, 어, 준행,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어, 불심검문을 거부한다고 해서 경찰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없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다. 체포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가 임의적인 상태에서 협조할 걸 협조하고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상대방을 정지시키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상대방을 정지시키고 스톱, 의복이나 휴대품의 외부를 손으로 만져서 그 이거를 어, 손으로 그냥 만지면은 성추행이나 어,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외표 검사라고 합니다. 외표. 약간 손으로 두드리는 형태, 두드리는 형태, 외표 검사로 두드리는 형태로 이렇게 확인하는 것도 괜찮죠. 손으로 어, 상대방을 정지시키고 휴대품이나 의복을 살짝살짝 두드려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그 다음에 내부를 직접 뒤지거나 강압적인 힘을 써서 막 힘으로 어, 소지품을 보이도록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거는 강제 수사이기 때문에 영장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래서 서로가 불심검문을 받는 분도 불심검문을 진행하는 경찰관도 서로 임의적으로 서로 그 동의하에 협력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변사자 검시. 변사자란 거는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는 경우를 변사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망 원인이 분명하지 않은 것, 어떻게 죽었는지 원인이 분명하지 않은 것을 변사자 검시를 합니다. 자, 검시란 거는 어, 눈으로 보는 겁니다. 눈으로. 우선 경찰관이 눈으로 보는 거예요. 눈으로 사체를 보면 범죄에 의한 것인지 다른 것인지 병으로 죽은 건지 사망한 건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잖아요. 그죠? 통상의 병사 또는 자연사가 아닌 사체로서 범죄에 기인한 사망이라는 의심이 있는 사체를 말한다.
변사자 처리의 성질과 주체를 보면 변사자의 검시는 범죄 혐의의 존재를 전제로 하지 않으며 검시의 결과 사망이 범죄에 기인한 것이라고 인정되는 경우에, 내가 보니까 범죄 혐의가 많다 인정되는 경우에 비로소 수사가, 수사가 개시되므로 수사가 아니고 수사 전의 처분, 즉 변사자의 검시도 하나의 수사의 단서에 불과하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명됐을 때 바로 수사가 개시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사 개시되기 전에 변사자를 유심히 살펴보고 범죄로 인한 것인지 그냥 사망한 건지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한 다음에 수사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따라서 검시는 수사의 단서에 불과하므로 법관의 영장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법관의 영장을 요하지 않는다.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검시 후, 눈으로 본 후 사체 부검을 해봐야겠다. 아무래도 죽은 게 사망한 게 이상하다. 부검을 해야겠다. 그런 경우는 압수수색 검증 영장을 받아야 됩니다. 압수하고 몸 안에 혈흔이라든지 증거물을 수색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검증, 다각도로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검증 영장을 받아 검증해야 됩니다. 의사 기타 적당한 감정인에게 사체 해부를 위촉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이제 해부, 사체 부검이죠. 부검. 사체 부검은 부검의가 따로 있잖아요. 그죠? 그 부검의를 통해서 정확하게 부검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 부검이란 게 되게 무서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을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부검실에 가보면 어, 정말 보기 힘든 그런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머리 이게 두개골을 열고 골을 꺼내고 어, 이게 몸에 사, 사망자의 가슴을 열고 어, 장기를 꺼내서 하나하나 다 잘라서 보잖아요. 얼마나 어, 어떻게 보면 두 번 죽인다고 표현하는 그 표현이 정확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 이걸 아는 분들은 부검을 안, 안 하려고 그러죠.
사건이라든지 어떤 그 범죄 혐의가 없다고 그러면 부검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만큼 힘들고 또 하나는 그 사망자에 대해서 두 번 죽인다는 어떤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부검을 많이 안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아마 이런 부검 현장 가서 보면 많이 놀라고 당황하고 힘들 겁니다. 아, 우리 사람이 별거 아니구나. 살아가는 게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다만, 다만 긴급을 요할 때는 영장 없이 검증할 수가 있다. 긴급을 요할 때는 어떻게? 영장 없이 검증. 검증이란 거는 어, 사체 어떤 그 부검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장 없이 여러 가지를 위에서 아래에서 옆에서 다 볼 수가 있다. 이거는 뭐 부검하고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죠? 검증할 수 있다. 우리가 이거를 볼 때는 늘 어, 후렴에 있는 부분, 다만 이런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영장 없이 검증. 급하니까 빨리 봐야 되잖아요. 사건인지 아닌지 봐야 되잖아요. 그죠? 검증할 수 있습니다. 검시는 눈으로만 그냥 있는 상태로만 그냥 보는 거고, 검증은 위에 아래 좌우 다 보는 거죠. 그죠? 옷도 벗겨서 보는 거고, 어, 사람이 죽었는지 왜 죽었는지 급하니까. 변사자 검시의 주체는 검사이다. 다만 검사는 사법경찰관에게 검시를 명할 수 있다. 따라서 모든 변사자의 검시는 대부분 경찰관이 다 하죠. 그죠? 경찰관이 현장에 나가서 어, 사망자를 보고 변사자 처리를 하죠. 여기서 말하는 변사자 처리란 거는 어떻게 사체가 발견되었고 어떤 상황이었고 어디에 피가 흘렸고 어떤 옷을 입어 있고 사체의 모습은 어떤 상태였고 어, 범죄 혐의가 있다 없다를 기록하는 것. 이게 경찰관이 하는 검시라고 하죠. 검시. 또 하나는 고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경찰서에 근무하다 보면, 민원실에 있다 보면 고소장이 많이 날라옵니다. 하루에 제가 근무했던, 과거에 근무했던 곳은 하루에 고소장이 한 삼십 건에서 오십 건 들어오더라고요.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삼십 건에서 오십 건 중에 고소장이 대부분 사기건인데 전부 다 사기가 될까요? 돈을 빌려준 경우 단순 민사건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출연해서 반려시키다 보면 한 구십오 퍼센트가 반려가 됩니다. 나머지 순수한 오 퍼센트는 사기 피해죠. 그죠?
자, 고소란 범죄 피해자 또한 그와 일정한 관계가 있는 고소권자가 수사기관에 대하여 범죄 사실을 신고하여 수사기관에 범죄 사실을 신고하여 범인의 처벌을 구하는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처벌해 주세요. 이 사람이 나를 사기쳤어요. 이 사람이 나를 이 사람이 나를 폭행했어요. 이 사람이 나를 나의 물건을 어, 훔쳐갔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자, 고소는 범죄 사실을 신고하는 것이므로 고소 대상인 범죄 사실도 특정되어야 된다. 내가 오천만 원 사기를 당했어요. 내가 금목걸이 두 개를 도난당했어요. 하고 이런 범죄 사실을 특정해야 되겠죠. 그 정도는 고소인의 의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 사실을 지정하여 처벌을 구하고 있는 것인가를 확정할 수 있을 정도면 족하다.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 사실을 지정하여 처벌을 구하고 있는가를 확정할 수 있을 정도. 확정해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어, 어떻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억울하고 어떤 부분에서 어, 요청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따라서 음, 확정할 수 있는 정도면 족하다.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이, 자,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초등학교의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큰아버지, 큰엄마, 또 초등학생의 작은 아버지, 작은, 어, 작은 아빠, 작은 삼촌, 어, 이런 그 분이 법정 대리인 되면 되죠. 그죠? 어린 나이에 있는 아이의 권한을, 법적인 어떤 권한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자, 법정 대리인이 피의자거나, 피의자라는 거는 범인일 가능성이 많아요. 특히 강간 사건의 가해자거나, 법정 대리인의 친족이 피의자. 이 법정 대리인이 A인데 이 A의 아들이야, 뭐 아들. 그러면 이 A는 누구 편을 들겠어요? 아들 편. 말이 안 되죠. 법정 대리인 친족이 피의자일 때는 피해자의 친족은 독립하여, 그 가족들이 독립하여 따로 고소할 수 있다. 꼭 법정 대리인을 믿, 믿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법정 대리인이 범죄의 가, 범죄자 가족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그죠?
친고죄에 있어서 어, 고소할 자가 없는 경우에, 친고죄에 있어서 고소할 자가 없는 경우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이 있다면 어, 고소할 자가 없기 때문에 여기 아는 학교 선생님, 직장 동료, 관계 신청이 있다면 검사는 십 일 안에, 즉 일주일을 하고 삼 일 안에, 십 일 안에 고소할 자를 지정해야 된다. 십 일이란 건 뭐냐면 경찰서에서 어, 피의자를 붙잡고 있을 기간이 십 일이에요. 십 일이 지나면 빨리 검찰로 보내죠. 그래서 십 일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친고죄에 있어서 고소할 자가 없는 경우, 강간, 간통, 뭐 간통은 없었지만 모욕 다 친고죄죠. 그죠? 그 사람에게 대해서 어, 친고죄란 거는 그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그죠? 강간을 당해서 억울해. 근데 내가 친고, 고소가 고소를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이제 강간을 당했지만 법원에 이런 내용을 재판에 올리면 온 동네방네 소문이 나고 결혼하기 힘들어. 그래서 피해자 얘기를 듣는 거예요. 피해자 얘기를 듣고 어, 그분에게 피, 사생활이나 진로에 장래에 무리가 안 되도록, 문제가 안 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친고죄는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친고죄 고소할 자가 없는 경우에 이해관계인이 신청했으면 십 일 이내에 고소할 자를 고소할 수 있는 자를 지정해야 한다. 법정 대리인의 고소권은 법정 대리인의 고소권, 법정 대리인이란 건 그 초등학생의 보호자, 대리권은 고소권은 무능, 무능력자의 보호를 위하여, 자, 초등학교 학생 능력이 없죠. 보호를 위하여 법정 대리인에게 주어진 고유권이다. 고소할 수 있는 거는 어, 우리 내가 그 돌보는 조카가 이렇게 억울하니까 고소, 처벌해 주세요라고 고소를 할 수 있는 것. 법정 대리인에게 주어진 고유 권한이잖아요. 그죠? 엄청나죠? 이 피해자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고소할 거야 하고 어, 고유권이므로 법정 대리인은 피해자의 고소권 소멸 여부에 관계없이 고소할 수 있고, 피해자의 고소권 소멸 여부에 관계없이 고소할 수 있고, 이러한 고소권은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도 어떻게 행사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 피해자가 초등학생의 고소권이 없어졌어도 관계없이 고소할 수 있고, 그 고소권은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해도 권익보호를 위해서도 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이제 고소장을 쓰는데 가끔 보면 억울한 분들이 있어요. 할머니들. 특히 한글을 쓸 줄 모르는 할머니는 누가 도와주죠? 경찰관이 도와줘야죠. 자, 그러면 고소장을 서면으로 써오거나 쓰지 못한 할머니들, 이런 분들은 구술, 내가 언제 은행 가서 이렇게 피해를 당했는데 도와주세요라고 구술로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에게 할 수 있는 거죠. 받아줘야 됩니다. 비록 서류 없지만 구술로 한 거 받아줘야 돼요. 따라서 경찰관은 구술, 말로 하는 고소를 받을 때에는 공문서는 조서죠. 경찰관이 받는 거. 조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조서를 할 때는 어, 언제 피해를 당했습니까? 누구에게 피해 당했습니까? 주변에 누가 없었나요? 왜 이런 피해를 당했나요? 어, 어, 원인이 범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어보죠. 그죠? 이런 걸 조서로 작성합니다. 또한 내가 몸이 많이 아파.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빨리 도와줘야 돼. 이런 경우에 서류 빨리 접수하라고 위임장에서 접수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대리로, 몸이 아플 때는 대리로 의해서 대리에 의한 고소가 가능하다. 비친고죄에 된 고소. 친고죄가 아닌 비친고죄. 자, 비친고죄에 된 고소는 수사의 단서에 불과하므로 고소기간에 제한이 없다. 친고죄만 제한이 있죠. 그죠? 자, 친고죄는 원, 친고죄는 원칙적으로 범인을 알게 된 날로, 범인이 누군지 알게 된 날로 육 개월. 자, 육 개월에 일 년의 반이잖아요. 그죠? 육 개월 동안 뭐 했냐, 당신? 이거 고소하지 않고 억울하지 않은 거 아니냐? 하고 따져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친고죄는 범인을 알게 된 날로부터 몇 개월? 육 개월. 육 개월이 경과하면 고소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육 개월 전에 고소해야 됩니다. 범인을 알게 된 날로. 범인을 알게 된 날로 빨리 고소해야 되겠죠? 자, 고소할 수 있는 자가 여러 명일 때, 고소할 수 있는 자가 여러 명일 때, 어, 한 사람의 혜태는 고소기관의 경과는 다른 고소에 영향이 없죠. 그죠? 여러 사람 백오십 명에서 고소하는데 다 달라. 한 명이 공소시효 됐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보는 거 없잖아요. 그죠? 고소에 영향이 없다. 즉, 제출한 대로 조사를 한다.
고소 불가불의 원칙. 고소 효력은 인적, 사람에 대한 인적, 물적, 물건에 대한 범위에서 불가불하다는 것으로 친고죄에 있어서 고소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에 관한 것이다. 친고죄 고소의 효력이 미치는 건 고소장을 냈던 정부에 미치겠죠. 그죠? 하나의 범죄에 대한 고소 또는 취소는 하나 같은 범죄인데 사기인데 취소한다. 이건 안 되겠죠. 자, 차라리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고소 또는 취소는 어떻게? 전부에 대해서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서 반드시 고소장을 냈으면 거기에 맞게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절차를 밟으면 되겠죠. 그죠? 일부분에 대해서 취소는 없습니다. 일부분만 한 건 없어요. 비친고죄, 친고죄가 아닌, 아닌 거에 대한 고소는 친고죄에 대하여 효력이, 자, 비친고죄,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친고죄는 아니죠. 친고죄가 아닌 고소, 즉 친고죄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죠. 비친고죄이기 때문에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역시 친고죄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기 때문에 고소하거나 취소는 비친고죄에 대하여 효력이 없죠. 객관적으로 볼 때, 그죠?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고죄에 대해서 효력이 없다. 고소는 불가분, 나눌 수가 없다. 하나다. 하나. 고소는 하나다. 고소장도 하나다. 친고죄의 공범 중 한 명, 여러 명에 대한 고소 취소는 다른 공범자에게도 효력이 있다. 맞는 말이죠. 그죠? 공범에는 임의적 공범, 필의적 공범이 있다. 판례 하나 볼게요. 임의동행은 상대방의 동의 승낙을 요건으로 하는 것이므로 경찰관이 임의동행을 요구받은 경우 상대방은 이를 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만약 나는 못 가요 하고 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임의동행 후 언제든지 경찰서에서 퇴거, 집으로 갈 자유가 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삼 조 육 항이 임의동행한 경우 당연을 여섯 시간 동안 초과하여 경찰관서에 머무르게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하여 그 규정이 임의동행한 자를 여섯 시간 동안 경찰서에 구금을 허용한 건 아닙니다. 여섯 시간 초과하지 말라는 거지 그 전에 나갈 수 있으면 빨리 내보라는 거지 여섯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구금하는 거는 안 되겠죠. 큰일 나겠죠. 그죠? 경찰관서에 여섯 시간 동안 구금하는 거는 허용되지 않는다. 자, 오늘 수업 세 번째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